어려운 철학책을 한 글자 한 글자, 한 문장 한 문장 함께 읽으면서 설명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철학책을 강독해 주는 남자 철강남입니다. 네, 오늘은 비트겐슈타인의 책을 계속 오늘 또 <laughs> 오늘 아니고 오늘 또 계속해서 읽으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죠. 우리가 함께 읽을 곳은요, 논리, 철학, 논고 55쪽 아랫줄에 있는 4.128 명제부터입니다. 4.128 논리적 형식들은 수가 결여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논리학에서는 특출한 수들이 존재하지 않으며 또 그렇기 때문에 철학적 이론주의나 이원주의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 네, 우선 이 문장을 명제를 한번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철학적 이론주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철학을 설명하는 아주 근원적인 기본적인 원리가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표적으로 헤겔 같은 사람을 생각할 수 있겠네요. 헤겔은 절대 지혜에 비추어서 모든 것들을 설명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와 반면에 우리가 무엇인가를 이해하고 인식, 즉 알아가기 위해서는 지금 그것을 인식하는 주체가 있고 인식되는 대상이 있고 둘은 구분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걸 철학적 이원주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대표적으로 칸트와 같은 사람이 있죠. 그래서 칸트는 인식하는 주체가 있고 그다음에 어떤 대상이 있고 대상은 실체로 그리고 혹은 물 자체와 같은 거기 때문에 본질적인 것은 모르고 우리 인간의 눈앞에 현상하는 것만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비트겐슈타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명제를 봤을 때 명제의 논리적 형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명제가 가리키는 지시체가 있고 그 지시체가 어떤 관계, 어떤 사실 혹은 어떤 사태로 놓여 있는지를 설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에 하나의 방법 혹은 두 가지 어떤 주체 능력 그런 건 없다고 이야기해요. 어떻게 보면 뭐 나이브하긴 한데 정말 나이브한 거예요. 소쉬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의 규칙, 원리 체계 이런 것 정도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비트겐슈타인은 다릅니다. 소쉬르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상호 주관적으로 의사소통적으로 의사소통적이고 상호 주관적인 것도 꼭 이렇게 이렇게 하자 약속이 아니라 어떻게 이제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생겨난 하나의 체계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비트겐슈타인은 좀 다르죠. 비트겐슈타인 같은 경우에는 본인 우리 인간이라면 그런 체계, 논리적인 형성에 대해서 가지고 있다고, 논리적인 틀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하죠. 마치 칸트가 우리가 대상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 대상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생각하고 알 수 있는, 즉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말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프레게의 의미와 지시에 대해서 한번 조금 더 이야기를 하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프레게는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명제로서 무엇인가를 표현할 때는 그 명제가 가리키는 것, 즉 지시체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의미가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지시체란 건요, 어떤 표현, 어떤 명제가 실제적으로 특별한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세계에서 가리키는 그 대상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의미 같은 경우에는 그 대상을 우리가 표현하는 방식, 대상을 알아가는 방식, 인지적인 어떤 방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샛별과 개밥 바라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두 다 뭐예요? 네, 모두 다 금성입니다. 네, 비너스예요. 근데 샛별, 영어로는 모닝 스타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개밥바라기는 영어로 이브닝 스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실제로는 금성 하나지만 우리가 그 별을 알아가고 혹은 보이는 것이, 즉 눈앞에 현상하는 것에 따라서 어떨 때는 새벽에 보이기에 샛별, 모닝 스타라고 이야기하고, 어쩔 때는 중간에 안 보이죠. 예. 늦은 이제 이 초저녁이라고 해야 되나? 이브닝이니까 <laughs> 이렇게 저녁에 잠깐 보이는 거기 때문에 개밥바라기 별 혹은 이브닝 스타라고 이야기하는데 모두 다 금성입니다. 즉 지시체는 동일합니다. 그러나 의미가 다르죠. 아침에 보이는 별이냐 아니면 저녁에 보이는 별이냐, 아침에 보이는 금성이냐 저녁에 보이는 금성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가리키는 것은 같지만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전혀 다르기 때문에 지시체와 의미는 다른 거라고 프레게가 구분을 했었죠. 그래서 프레게는 의미론적 혹은 의미적 삼각형을 이야기합니다. 네, 삼각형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표현, 표현이 있겠죠. 표현은 샛별일 수도 있고요. 혹은 개밥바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 표현이 있고, 그 다음에 그 표현을 통해서 가리키는 지시체가 있겠죠. 이건 금성입니다. 네, 금성을 가리키는 금성은 지시체, 표현, 그리고 그걸 통해서 나타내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자, 지시체 가리키는 건 금성입니다. 표현은 예, 샛별이라고 했어요. 모닝 스타라고 했어요. 그럼 무슨 뜻이에요? 네, 아침에 보이는 별이 의미입니다. 지시체는 같아요. 금성입니다. 근데 표현은 뭐라고 했어요? 개밥바라기입니다. 그러면 그 의미는 뭘까요? 네, 저녁에 보이는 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논리적 형식들은 어떤 무엇인가를 가리키는 제시체는 결여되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들의 어떤 관계 같은 거죠. 논리적 형식들은 그러니 수학으로 표현하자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예요. 그건 뭐예요? 약속이잖아요. 그러니 꼭 이런 방식으로만 합을 표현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의 방식 혹은 이걸 볼 때 내가 플러스라고 했어도 대상은 전혀 플러스가 아닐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이원론적으로 구분해서 생각할 수도 없는 거라고 비트겐슈타인은 이야기를 하네요. 계속 읽겠습니다. 56쪽 4.2 명제입니다. 4.2 명제의 뜻은 사태들의 존립 및 비존립 가능성들과 명제와의 일치와 불일치이다. 4.21 가장 단순한 명제, 즉 요소 명제는 어떤 한 사태의 존립을 주장한다. 4.211 요소 명제의 한 표준은 어떤 요소 명제도 그것과 모순될 수 없다는 것이다. 자, 명제란 건 뭐라 그랬죠? 무엇인가를 표현, 기술했을 때 그것의 참과 거짓으로 구분하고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그런 문장을 명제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 참과 거짓을 나눌 수 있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우리가 언어로서 표현할 때 어떤 사실, 어떤 사태들이 놓여 있을 텐데 혹은 없을 수도 있어요. 컵이 있을 수도 있고요. 없을 수도 있어요. 보라색 컵일 수도 있고 파란색 컵일 수도 있습니다. 보라색 컵은 존립하는 거고 컵이 아예 없다고 하면 비존립이겠죠. 그것을 내가 어떤 명제를 표현했을 때 책상 위에 파란 컵이 있습니다. 책상 위에 보라색 컵이 있습니다. 책상 위에 빨간색 컵이 있습니다. 라고 표현했을 때 잘 일치하면 그게 명제의 뜻인 거예요. 잘 가리키면 됩니다. 책상 위에 하얀색 컵이 있는데 제가 책상 위에 파란색 컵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 뭐예요? 진리인 거고요. 제가 실제로는 하얀색인데 파란색 컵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 진리가 아닌 거예요. 비진리예요. 비진리라고 해서 명제가 아니다? 그건 아니에요. 비진리를 표현하는 명제인 거죠. 그래서 이 명제들에서 가장 단순한 걸 뭐라고 이름 지었냐? 요소 명제라고 이름을 지은 겁니다. Protocol sentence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어떤 이론을 지칭할 때 어떤 걸 표현하고 할 때 이거 복잡한 걸 표현해야 되니까 이 복잡한 것을 어떻게 해요? 단순화해서 이건 가장 기본적인 것. 쉽게 말하자면 어떤 문장이나 철학적이나 논리를 펼 때 전제로 삼는 그 어떤 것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제는 논리적 맥락상에서 모순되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전제는 우선 그게 맞다면 이라고 놓고 가는 거니까요. 모든 인간은 죽는다. 이런 게 전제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모든 명제를 모든 인간 준다 이런 건 아니고요. 그것처럼 어떤 명제가 이 문장이 이루어질 때 가장 기본적인 요소, 가장 단순한 요소, 그것들을 요소 명제라고 이야기하고, 요소 명제에 무엇이 있을까라고 비트겐슈타인이 봤을 때는 마치 뭐예요? 이름과 같다. 방금 제가 처음에 설명했던 지시체와 비슷하다고 개념을 가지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4.22 요소 명제는 이름들로 이루어진다. 요소 명제는 이름들의 어떤 한 연관, 즉 연쇄이다. 자, 요소 명제는 이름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우선은 모순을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컵을 컵이라고 부를 필요도 없고요. 잔이라고 불러도 되고요. 책상이라고 불러도 됩니다. 의자라고 불러도 돼요. 그냥 우리는 그 컵을 컵이라고 우선 부르기로 뭐 어떤 약속을 한 거고 그런 어떤 규칙을 만들어낸 것 뿐이에요. 컵을 컵이라고 하는데 컵을 왜 컵이라고 하면 물으면 옳다 그르다라고 말할 수 없겠죠. 그러니 그건 전제되는 거기 때문에 모순될 수 없고요. 그러니 대부분 이름으로서 요소명제는 이름과 비슷하다고 이야기하고 이 요소 명제들이 각각 어떻게 관련, 연관 맺고 종합되냐 뭐 그런 것에 따라서 의미를 갖겠죠. 어떻게 종합하느냐에 따라서 사태, 사실들이 잘 존립되어 있을 수도 있고 존립되어 있지 않을 수도 있고 잘못 표현할 수도 있는 거겠죠. 4.221 명제들을 분석할 적에 우리가 직접 결합되어 있는 이름들로 이루어진 요소 명제들에 도달해야 한다는 것은 명백하다. 여기서 그러한 명제연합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는 물음이 제기된다. 칸트를 생각해 보십시오. 칸트는 우리의 사회 능력은 종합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명제들을 봤을 때 그 명제들을 분석한다면 종합되어 있는 것들을 분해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의 명제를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 그 요소 명제, protocol sentence, 이게 드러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어떻게 연합되어 있고 어떻게 결합되어 있느냐, 이걸 밝히자고 하는 거죠. 4.2211 설령 세계가 무한히 복합적이어서 모든 사실 각각이 무한히 많은 사태들로 이루어지고 모든 사태 각각이 무한히 많은 대상들로 합성되어 있을지라도 대상들과 사태들은 그래도 역시 존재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 네, 굉장히 많은 것들을 우리가 복합되어 있고 종합되어 있는 세상 속에 삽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복합되어 있어요. 지구도 80억의 인구가 산다고 하는데 이 인구들, 사람들 <laughs> 한 명 요소 요소 나눠도 결국엔 한 사람에서 시작하겠죠. 뭐 그렇게 믿고 가는 겁니다. 아무리 복합적이어도 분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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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해, 분해 하면 기본적인 요소 명제가 있을 거라고 지금 비트겐슈타인 생각하는 거예요.
4.23 이름은 오직 요소 명제의 맥락 속에서만 명제 속에 나타난다. 4.24 이름들은 단순 상징들이다. 나는 그것들을 개별 문자들, 즉 X, Y, G로 나타낸다. 나는 요소 명제를 이름들의 함수로서 fx, phi, x, y 등의 형식으로 쓴다. 또 나는 요소 명제를 P, Q, R이라는 문자로 나타낸다. 네, 그래서 가장 단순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름과 비슷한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명제들 가장 단순한 값을 이루는 요소 명제의 맥락 속에서 그것과 함께 결부되었을 때 제대로 온전히 명제가 드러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책상, 컵, 탁자 이런 것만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요. 책상 위에 컵이 있네. 책상 밑에 책상과 탁자는 다르네. 책상은 방에 있고 공부방에 있고 탁자는 주방에 있네. 이런 식으로 이 관계들을 표현해야 드디어 의미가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름들을 비트겐슈타인 단순한 상징들로 보고 있습니다. 이걸 더 명확하기 위해서 X, Y, G와 같은 기호로 나타내고요. 이것들의 관계를 표현하기 위해서 함수 fx 혹은 phi, x, y 같은 것들로 표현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들의 요소 명제, 문제는 기본적으로 어쩌면 네, 문장일 수 있을 테니까요. 가장 기본되는 단위의 명제들은 P, Q, R과 같은 걸로 표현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4.241. 내가 두 기호를 하나의 동일한 의미로 쓴다면 나는 이것을 그 두 기호 사이의 등호, 즉 equal 기호를 놓음으로써 표현한다. A equal B는 그러니까 A가 기호 B로 대체될 수 있다는 뜻이다. 내가 등식에 새로운 기호 B를 도입하여 그것이 이미 알려져 있는 기호 A를 대체할 수 있도록 확정한다면 나는 그 등식, 그 정의를 러셀처럼 A equal D definition의 형식으로 쓴다. 정의는 하나의 기호 규칙이다. 간단한 말입니다. A equal B는 뭐예요? A와 B는 같다는 거니까 A를 B로 대체해도 된다는 거죠. B를 A로 대체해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려운 이야기는 아니고요. 괄호에서 나오는 건 A equal 우린 B만 알고 있는데 A equal B하고 definition이라는 형식으로 논리적으로 쓸 때 정의를 내릴 때는 그렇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저 definition이란 기호가 애초에 복합적인 다단한 단계의 논리적 과정을 거쳐서 이렇고 이렇고 이렇기 때문에 A는 B다라고 어떻게 해요? 정의 끝! 정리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나온 그 어떤 결과를 표현하는 것이 definition, 정의라고 뜻이니까요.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 equal B보다 더 확실하게 논리적으로 정의했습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표현한 거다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4.242. 그러므로 A equal B의 형식의 표현들은 단지 묘사의 미봉책일 뿐이다. 그것들은 기호 A, B의 의미에 관해서 아무것도 진술하지 않는다. A equal B는 왜 미봉책일 뿐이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명제란 자고로 뭡니까? 네. Truth, false, 참인지 거짓인지 표현할 수 있어야 될 거예요. 그거 있잖아요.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할 텐데 이건 우선 대치될 수 있다라고 정도만 이야기를 하니까 뭐 아직은 아무것도 진술하고 있다고 표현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더 앞으로 복잡한 관계를 표현하기 위해서 쓰는 하나의 단순한 기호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4.243. 두 이름이 동일한 사물을 지칭하는지 아니면 두 개의 상이한 사물을 지칭하는지 알지 못하고서도 우리가 그 두 이름을 이해할 수 있는가? 두 이름이 동일한 것을 의미하는지 아니면 상이한 것을 의미하는지 알지 못하고서도 우리가 그 두 이름이 나타나는 명제를 이해할 수 있는가? 방금 제가 이야기했던 겁니다. 잔이라고 해도 되고요. 컵이라고 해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어를 잘 모른다고 한다면 잔과 잔을 컵이라고 말할 수 있는지 컵을 잔이라고 말할 수 있는지 모른다고 한다면 알 수 있을까요? 파악할 수 있을까요? 이어서 읽어볼게요. 내가 가령 어떤 영어 낱말의 의미와 그것과 같은 의미의 어떤 독일의 낱말의 의미를 안다면 그 두 낱말이 같은 의미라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내가 그것을 서로 번역할 수 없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방금 제가 했던 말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컵과 잔 같은 말이라는 걸 모르면, 영어를 모르는 사람에겐, 저는 이제 한국이니까 혹은 한국어를 모르는, 영어만 알고 한국어를 모르는 사람들 보면 저게 뭐야, 같은 거야 다른 거야 할 텐데, 저는 영어도 알고 한국어도 알고 있습니다. 네, 상대방도 여러분도 영어도 알고 한국어도 알고 있다면 컵을 잔이라고 해도 되고 잔을 컵이라고 해도 다 알겠죠? 아까 저 위에 우리가 읽었던 기호도 등호라고 해도 되고 equal이라고 해도 되고, 옛날에 좀 배울 때 는이라고 배웠죠. 1 더하기 1은 2 이렇게 해서 <laughs> 은는으로 배웠어요. 네, 그렇게 해도 되는데 우리는 다행히 알 수 있죠. 등치 대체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번역이 가능한 거예요. 대체할 수 있는 게 항상 있다는 겁니다.
그건 뭐 어떻게 해요? 가리키는 지시체, 무엇인가를 가리키는 대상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이죠. 실제 세계에서요. A equal A 같은 표현들이나 이런 표현들로부터 도출된 표현들은 요소의 명제들도 아니요. 그 밖에 달리 뜻이 있는 기호도 아니다. 이 점은 나중에 드러날 것이다. 동어 반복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잔은 잔이다. 즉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웃긴 거예요. 컵은 잔이라 그래. 잔이 컵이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야죠. 이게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요. 하이데거나 헤겔 같은 사람에게는 하나의 명제가 됩니다. 이것도 좋은 뭐 철학적인 담론 혹은 우리가 무엇인가를 깨달아 알게 되는 진리를 얻는 명제가 될 텐데, 문장이 될 텐데, 논리실증주의자 같은 사람들, 이렇게 비트겐슈타인 같은 사람에게는 안 돼요. A를 A라고 빌한 건데 어떻게 이게 그거 반복하고 있는데 이게 뭐야, 이게 명제야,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왜 그런지 말한다고 하니까요. 나중에 우리가 읽어보면 되겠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떠셨나요? 어렵지만 그래도 저와 함께 읽으면요, 이렇게 한 문장 한 문장 읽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문장 오늘 또 저와 함께 읽느라고요. 어려운 철학 저와 함께 읽느라고 너무나 수고하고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